안녕하세요. 신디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빨간색을 주제로 해서 매치되는 색과 함께 9 patch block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천들을 반듯하게 다리겠습니다. 네, 가장자리 부분 반듯하게 잘라 주었고요. 이제는 5cm 간격으로 자르겠습니다. 네, 이제 제도한 천을 배열을 할 건데요. 위, 아래 빨간색을 그리고 중간에 흰색을 넣겠습니다. 이번엔 흰색을 위아래로 배열을 하고요. 중간에 빨간색을 넣겠습니다.
다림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요 중간에 있는 빨간색 시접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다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흰색 시접이 밖으로 나가게 다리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다려도 상관은 없겠지만 왜 작업을 하다 보면 다음 순서를 위해 지금의 작은 디테일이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동작들이 바로 그런 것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요 지저분한 자투리 부분 잘라내고요. 5cm 간격으로 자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끝부분 지저분한 것 잘라내고요. 5cm 간격으로 자르겠습니다.
네, 배열을 해보겠습니다. 위아래 빨간 게 양쪽에 있고 중간에 빨간색이 들어갈 수 있게 블럭을 배열을 해봤어요. 한 개, 또 다른 한 개는 또 이렇게 양쪽이 위아래가 흰색, 중간이 흰색 이렇게 들어간 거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근데 오늘의 주제는 빨간색이 많이 쓰는 거를 제가 원해서 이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제 블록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마주보게 이렇게 맞붙여 보니까 아까 다림질 한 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반듯하게 다림질을 이쁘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9patch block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